여러분의 모든 여정에 함께할 55L 더플 백을 소개합니다. 여행이나 캠핑 중에 짐이 너무 커서 번거로우셨나요? 아니면 여러 개의 가방을 들고 다니시느라 불편하셨나요? 이제 55L 수화물 더플 백 캠핑 배낭 전술 대형 가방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넉넉한 55L 수납 공간 덕분에 캠핑, 하이킹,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 다기능 설계로 배낭, 숄더백으로 활용 가능하여 두 손의 자유를 만끽하세요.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소재 덕분에 거친 환경에서도 안전합니다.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대용량을 자랑하는 이 가방은 여행의 동반자로 완벽합니다. 여정의 시작과 끝, 55L 더플 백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캠핑 필수템을 찾으신다면 BISINNA 가방이 정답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다양한 물건을 챙기는 건 참 번거롭죠. 무겁거나 공간 부족으로 불편하셨나요? 게다가 물에 젖을까 걱정되시나요? BISINNA 야외 캠핑 가방 26리터는 이런 고민을 완벽히 해결합니다. 900D 고밀도 옥스포드 천과 진주 면 패딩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발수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호해드립니다. 경량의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쉬워 캠핑 장비와 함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품을 위한 조정 가능한 파티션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시켜줍니다. BISINNA 26리터 캠핑 가방으로 모든 걱정을 덜고 자유로운 야외 활동을 만끽하세요. 완벽한 피크닉을 위한 핵심 아이템, 피크닉 가방이 터져 음식이 새거나 보온이 잘 안되어 차갑게 먹어야 하는 상황 겪어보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간편한 누수 방지 도시락 배낭 대형 피크닉 보온 및 보냉 가방으로 이런 고민 끝입니다. 최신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해 외부 충격에서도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누수를 방지하는 혁신적 설계로 음식물 유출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온도 유지 기능까지 있어 언제나 신선하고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가방은 야외 활동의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간편한 누수 방지 도시락 배낭으로 완벽한 피크닉을 준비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